반갑습니다. 저는 군산시 문화관광해설사 김삼성입니다. 장자도는 어, 장재미와 가재미 두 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날이 좋은 날은 고군산군도의 다양한 섬들을 다 조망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대장봉은 할매바위가 있는데요. 그 할매바위의 설화가 어, 지금도 이렇게 전해 내려오고 있지요.
새만금에 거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한 일 년 육 개월 되었습니다.
새만금 지역에 명품 문화 관광 공간이 조성될 예정인데요. 어떤 변화를 예상하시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어, 축제나 행사를 통해서 여기 새만금에 방문하신 분들께 어, 즐길 거리를 많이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